자, 닥터캐스트 강좌는 이런 게 다릅니다. 자, 저희 강좌의 장점은요. 첫 번째로 등급 이수에 대한 수료증을 줘요. 이 수료증이라는 게 그냥 종이 한 장이라고 어머님들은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 아이들은 이걸 통해서 성취감을 느끼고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수료증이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두 번째로 저희는 각 등급별로 경연대회를 통해서 잘하는 친구들에게 상장도 줘요. 수료증도 주고 상장도 주고. 이 상장은요. 마찬가지로 수료증처럼 친구들에게 동기부여도 하고 친구가 만약에 아나운서라면 아나운서 진로를 나갈 때 대학에 입시하거나 또는 예체능 계열의 고등학교를 갈 때 같은 계열로서 영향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다른 아카데미와 다르게 이런 상장까지도 줘서 애들의 미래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가이드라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방송 출연의 기회 정말 중요해요. 근데 여기에 플러스로 친구들의 컨텐츠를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기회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관련 학과로 진학 시 경력사항으로 기록될 수 있도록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떠냐면 입시에 유리해요. 요새는요, 비교과 과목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갑자기 나는 예를 들어서 아나운서를 하나도 관련이 없게 있다가 대학에 가서 아나운서로 배우고 취직을 할래요. 이러면 요새는 취직이 잘 안 돼요. 어렸을 때부터 여기에 관심이 있고 이거를 배워왔다 이랬을 때 대학에서도 아, 이 친구가 예전부터 관심이 있었구나. 그리고 회사에서도 아, 이 친구가 이렇게 준비가 된 인재구나. 이렇게 바라보게 시각이 변했거든요. 이런 점에서 저희는 굉장히 친구들에게 좋은 기회와 또 앞으로 진로 선택에 있어서 도움이 되도록 저희가 팍팍 밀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 또 전문가 과정 중에서 일정 수준이 넘거나 또는 우수한 실력이 보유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겠죠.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친구들이요, 실력은 너무 어른보다도 우수해. 근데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잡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저희는요, 이런 친구들을 닥터캐스트 직원으로 채용을 하고요. 같이 파트너가 돼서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다른 직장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닥터캐스트 직원으로 계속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희가 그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그 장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요, IT 기반이면서 전국 단위의 사업장이기 때문에요, 취업의 기회가 정말 많습니다. 저희는요, 기본적으로 이 방송을 통해서 IT로 전국에 있는 친구들에게 강좌를 제공하죠. 하지만요, 이 각 센터를 둬서 친구들이 조금 더 오프라인을 통해서도 1대1로 세심하게 코치를 받을 수 있도록 또 할 예정이기 때문에 나는 천안에서 나보다 조금 실력이 떨어지는 친구들을 돕고 싶고 저는 이 동네에서 취업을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에게 또 취업의 기회까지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요, 전 분야와 연결되어 있어서 진로 선택이 정말 유리합니다. 왜냐면요, 아까 저희가 프로그램을 배울 때 저희가 프로그램 한 가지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 정말 실생활에서 그리고 직업으로 가졌을 때 다 활용할 수 있도록 각 분야를 다 연결해서 유기적으로 가르쳐 드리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저희를 따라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전 분야와 연결되어 있어서요. 만약에 쇼핑몰을 제작하는 일을 할 거다 하면 그 안에 필요한 모든 과정을 수강해서 그 쇼핑몰 제작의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요, 이게 정말 교육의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 산학 일치의 교육을 통해서요, 그냥 판에 박혀서 책으로 배우는 교육이 아니라 실습을 통해서 배우고 또 자기가 배운 거를 해볼 수 있는 기회장을 마련해서요, 정말 직업을 가졌을 때 당황하지 않게, 나는 이렇게 배웠는데 직접 직업을 해서 이 자리에 나와보니까 배운 게 쓸모가 없어요. 이런 게 아니라요. 내가 배운 게 이렇게 100% 다 연결이 돼 있구나. 너무 도움이 많이 된다. 이런 걸 저희의 교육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